안녕, 춘향이들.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 룩북입니다. 와, 짠! 첫 번째 산타 걸 룩이에요. 우선 이 가터벨트를 매줄게요.
I've been waiting all year for my Christmas gifts, making a list.
으쌰! 산타.
Shiny, wrapped
짠! 여기 털 부분이 있어서 의외로 따뜻해요.
my wish.
크리스마스 파티에 딱인데요?
My heart is longing for
여기 트임 포인트도 있고 제가 가터벨트를 이렇게 착용하니까 더 포인트 되고 예쁜 것 같아요.
knowing that it's coming soon. Pretty red and green tinsel all around the room.
아!
Singing the old carols by candlelight.
루돌프. 완전 산타걸.
Chestnuts on the open fire. Every little thing
빨리 크리스마스가 왔으면 좋겠다.
so right, 'cause Santa always comes at night.
어떤가요? 예쁜가요? 몇 번이 제일 예쁜지 골라주세요.
New Year's Eve, 'cause Santa always comes at night. Santa always comes at night.
짠! 다음 옷은 약간 이벤트 의상이에요. <laughs> 뭔가 우두둑 거렸는데 머리띠를 쓰면 끝! 짠! <laughs> 크리스마스 특집 벨벳 바니입니다. 어, 이거 원래 스타킹을 망사로 신어야 되는데 그냥 스타킹을 신었더니 이렇게 검은색 라인이 보여서 별로 안 예쁘네요. 바니 바니 깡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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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It's the only time of year the reindeer fly.
징글벨.
On their sleigh ride across the sky. Gather all your family round, or go out and paint the town. It's the only
크리스마스에 어떤 소원을 빌까요? <laughs> 내년에 잘 되게 해주세요.
So baby, light a fire and we'll toast
크리스마스 때 뭐하지? 아, 나는 집콕을 해야겠어. 자, 이제 노래도 끝났으니 다음 옷으로 넘어가 볼게요. 깡총. 짠, 다음 옷도 산타걸인데 이거는 좀 더 샤랄라한 산타걸입니다.
어, 여기 닭털이. 슉. <laughs> 지퍼가. 짠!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좀 더 샤랄라한 산타 느낌이 나나요? 야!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기다리셨죠? 짠! 이게 바로 뭐냐? 이공이이 달력입니다. <laughs> 이공이이 달력인데 여러분, 여기가 여기 다 저의 미공개 사진들로 이루어진 아주 rare rare 초rare 아이템이에요. 오! 유월 팔일이 제 생일이거든요. 유월 팔일이 무슨 요일일까? 여러분, 수요일이네요. 유월 팔일. 기다, 아니, <laughs> 기다리세요. 그냥 많이 기억해주세요. 유월 팔, 유월 팔일. 자, 그리고 아, 이거 어떻게 나눠줄 거냐면은 어, 제 유튜브에 저의 응원, 응원의 메시지를 예쁘게 적어주신 딱 한 분께 드릴 거예요. 많이 많이 댓글로 적어주세요. 자, 이제 여기에 또 특별한 마크를 찍을 겁니다. 꾹. 음, 예쁘게 잘 찍혔어요. 자, 많이 많이 이벤트 참여해주시고 기다릴게요. 이공이이 저의 희귀템 달력. 오! 사진도 예쁜 게 진짜 많아. 와우. 와우. <gasps> 와우. 궁금하시죠? 안 보여줄 거지롱. 여러분, 꼭 응모해주세요. 아무도 댓글 안 달면 슬플 거야. <laughs> 자, 이제 다음 옷도 한번 입어볼게요. 토끼 때 옷. 짠, 이거는 예쁜 니-, 니트입니다.
You got me,
이것도 루돌프 귀. 아, 여기 눈이 정말 많이 내린다. 보이시나요? <laughs> 아, 이렇게 루돌프 귀를 쓰고 예쁜 이렇게 니트를 입어봤어요. 여기 니트 특징이 또 여기 주머니가 있거든요. 여기 주머니가 있어가지고 여기 우리 뽀솜이를 넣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물론 우리 뽀솜이 싫어하겠지만 이런 머그컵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옷이에요. 따뜻한 핫초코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아, 먼지가 가득 쌓여있네. 음, 아주 맛있네요. 징글벨, 징글벨, 징글벨. 그 다음 가사가 뭐죠? 징글벨, 오, 징글벨, 우. 이 옷은 저희 스튜디오에 자주 오시는 작가님이 기부해 오신, 아, 기부해 주신 옷입니다. 귀여운 것 같아요. 여기 폼폼이도 달려있고 눈사람도, 오, 눈사람 퀄리티가 대박이에요. 여기 당근이 아주 뾰족하게 달려있거든요. 진짜 진짜 귀여운 옷. 와우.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달력 이벤트 많이 참가해주시고, 아, 그때 저번에 라방 했을 때 진짜 인기가 많았거든요. 아, 저 주세요, 저 주세요. 막 인기가 많았는데 댓글 많이 달아주실 거죠? 그럼 안녕.
Nearly gave you a heart attack. Thought I told you to watch your back. Never know what to expect down here, that's the only solid fact. Guess I'd rather be on vacation. Guess I haven't got the education. I don't really have an explanation. So you found a new game to play. Thought I told you to stay away, but I see you here anyway, so yeah, guess you're welcome to overstay. Just don't build up your expectations. It's not a good time to test my patience. And don't get in this situation.